참 예수님 사랑합니다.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같이 기쁘게 인사 나눌까요? 잘 지내셨습니까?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중에 늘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위일체 대축일입니다. 오늘 이 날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그 세 위격, 역할을 달리하는 세 위격으로 있으면서 본질적으로 한 분이신 하느님을 기념하는 그런 뜻깊은 날입니다. 이 삼위일체 하느님에 대해서 가장 효과적으로 보여주는 기도가 있습니다. 어떤 기도가 있을까요? 성호경이에요, 성호경. 자, 성호경 같이 그어볼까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자, 성부와 성자, 이 삼위일체 하느님을 진실로 믿습니다. 이거 고백하는 것이 성호경이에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신앙의 대상인 하느님께 드리는 올바른 기도죠. 우리나라의 그 세계 피겨 스케이팅의 여왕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김연아죠. 김연아는 2008년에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명은 스텔라이죠. 김연아 스텔라가 지금부터 한 10여 년 전 스페인에서 그 세계 피겨 스케이팅 대회가 열립니다. 그때 결승전까지 오르죠. 여러분들 그때 TV 보신 분들 기억나실 겁니다. 그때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 이목이 집중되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때 결승전 때 이 경기장에 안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TV를 보는 사람들도 다 집중해서 김연아가 이렇게 경기장 안으로 들어오는 걸 딱 봤어요. 그리고는 경기장 가운데 딱 서죠. 섰을 때 모두가 다 숨죽이고 있을 때 김연아가 무엇을 합니까? 성호경을 딱 그어요. 그리고는 짧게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아주 힘차게 스케이팅을 하면서 그 운동장, 그 경기장을 한 바퀴 싹 돌죠. 저는 그때 그 장면을 보고 감동했습니다. 이 어린 김연아의 마음 안에 성호경을 그으면서 경기에 임한 그 마음이 도대체 무엇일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김연아는 세상을 향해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세 위격으로 존재하는 그 삼위일체 하느님이 지금 자신과 함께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믿으면서 그분의 이름으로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다짐하면 했던 그런 신앙 고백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처럼 삼위일체 하느님은 지식으로 깨우치 않은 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전에 우리가 쉽게 설명을 한다고 해가지고 교리 때, 예비자 교리 때나 이럴 때 전기에는 전열과 전등과 전광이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설명했지 않습니까? 비유로. 그런데 이런 비유로 설명한 해석들은 대부분 잘못된 겁니다. 삼위일체 하느님은 그런 기능적인 비유로 설명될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마음으로 깊이 느끼며 체험하면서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주님이십니다. 실제로 이 삼위일체 교리는 예수님 당시 그 제자들이 있죠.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이 체험에서 비롯된 거예요. 원래 제자들은 유다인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신들의 전통과 관습 안에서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자신들의 선조를 있게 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있게 한 성부 하느님께 대한 믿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부 하느님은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조상님들과 내 자신을 있게 한 그러한 주님이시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다가 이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예수님의 제자가 돼서 예수님과 생활하게 됐습니다. 예수님과 생활하면서는 이 예수님께서 그 성부의 뜻에 따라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당신을 바쳐가지고 세상을 구원하신 그리스도구나 라고는 또한 믿음을 갖게 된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이제 승천하시면서 보내신 성령이 있죠? 그 성령을 체험하게 됩니다. 성령을 체험하면서 이제 제자들은 더욱 깊이 주님의 사랑에 대한 믿음이 생겨나요. 그리고 더욱 깊이 주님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이끄심으로 그 사랑에 의해 가지고 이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주님의 사랑을 알고 담대하게 복음을 선포하는 복음의 사도로 바뀌는 거예요. 이처럼 이 사람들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라고 하는 이 세 위격이 사랑이라고 하는 그 고유한 방식으로, 사랑이라고 하는 이 고유한 방식으로 하나가 돼가지고 자신들을 더욱 깊고 충만한 그 사랑으로 초대하시는 그런 삼위일체시구나. 이걸 마음으로부터 깊이 깨닫던 거예요. 이런 제자들의 그 믿음, 이런 제자들의 믿음이 수백 년이 지난 어느 날 교회가 받아들인 겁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라고 하는 것을 정식화한 겁니다. 그 삼위일체 교리를 우리가 믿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이 하느님은 단지 입으로만 고백하는 분이 아닙니다. 이 삼위일체 하느님이 누구냐라고 우리가 알 때는 우리의 삶 안에서 사랑의 삶을 살 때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어느 날 일본에서 두 아들과 살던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이 어머니가 언젠가 하루는 집 밖에 외출을 하게 됐습니다. 외출하는 사이에 집에 불이 나버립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밖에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그 자기의 집이 다 타버리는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장면을 본과 동시에 어머니는 즉시 그 불타는 그 안에 어린 두 아들을 위해서 그 불길 속을 들어가지고는 그 두 아들을 이불에 싸서 업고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때 이 어머니는 온몸에 화상을 입습니다. 그리고 다리는 쩔뚝쩔뚝거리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립니다. 이 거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어머니는 그때부터 거지가 되면서 거지가 되어 자신의 그 어린 두 아들을 아주 지극한 정성으로 사랑으로 키워냅니다. 이런 어머니의 사랑의 결과로 이 두 아들은, 큰 아들은 동경대학에 입학을 하고 작은 아들은 와세다 대학에 입학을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서 이 두 아들은 둘 다 수석 졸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니 입장에서는 얼마나 그 뿌듯합니까? 그래서 어머니가 큰 아들의 졸업식 날, 졸업식장을 찾는 거예요. 이 큰 아들은 이제 이미 졸업과 동시에 수석으로 졸업하기 때문에 일본 굴지의 기업으로 다 취직된, 미리 예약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가 수의실에 가서 자기 아들을 찾으려고 하는데 그때 그 아들이 자신의 어머니를 보게 되는 거예요. 그 어머니를 보고는 그 거지 어머니가 너무도 부끄러웠던 겁니다. 그래서 수의실에 전화를 합니다. 나는 저분을 알지 못합니다.
자신이 저분의 그 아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는 이제 수의실에서 그 이야기를 했겠죠. 어머니는 자기 아들로부터 버림받았다라고 하는 이 사실 때문에 낙담을 하고 그리고는 조용히 발길을 뜹니다. 그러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기 아들에게 그 버림받은 그 상황에서 자신은 이제 세상에 살 이유가 없다. 세상을 떠나자. 죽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 둘째 아들의 얼굴만 보고 세상을 떠나자 생각을 해가지고는 이 어머니는 이제 와세다 대학 그 졸업식장을 찾는 거예요. 차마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학교를 보고 있다가 발길을 돌리려 하는 그 찰나에 둘째 아들의 어머니를 보는 거예요. 어머니를 보자 그 어머니를 보고는 어머니! 어머니! 큰 소리를 외치면서 어머니에게 달려갑니다. 그리고는 그 어머니를 업습니다. 업고는 졸업식장을 들어오는데 그 어머니가 사람 잘못 봤어요. 그렇게 하는 거죠. 하지만 이 아들은 그 어머니를 업고는 그 식장에 가면 그 귀빈석들 앉는 그 가장 자리에 자신의 어머니를 앉죠. 그리고는 보통 그 수석 졸업을 하게 되면은 보통 그 연설을 하게 됐습니다. 이 아들이 연설을 하게 됐어요. 이 아들이 연설을 할 때 자기 어머니를 가리키면서 우리 어머니는 나를 불 속에서 건져내시고 구걸해서 공부시켰으며 그래가지고는 지금의 내 자신을 있게 한 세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가장 자랑스러운 내 어머니입니다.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그러자 어떻겠습니까? 그 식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몰골이 누추했던 그 어머니를 존경스러운 마음으로 바라보면서 다 일어나서 기립박수를 합니다. 이것은 일본에서 있었던 일이에요.
저는 그 사실을 보면서 이 둘째 아들은 늘 어머니의 사랑을 마음속에 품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비록 어머니와 떨어져 있었지만 그러나 마음 안에는 늘 어머니와 하나로, 사랑으로 하나가 되었던 겁니다. 바로 이런 겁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성자 예수님께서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마음 안에 늘 아버지, 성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있었던 겁니다. 사랑이신 성령과 사랑으로 어떻게 됩니까? 하나가 되는 거죠. 보통 상호 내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삼위일체 하느님은 단지 기능적으로 떨어진 역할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세 위격이 하나 되는 한 분이신 하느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내 가정에서, 내 사회에서 정말 내 가족과 내 이웃을 위해서 사랑의 삶을 살 때 내가 믿는 삼위일체 하느님이 우리 가정과 우리 사회에 계시구나 믿을 수 있고 그 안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삼위일체 대축일을 맞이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삼위일체 하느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주변에서 사랑으로 응답하는 가운데 주님과 온전히 일치할 수 있는 참된 신앙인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